오늘은 지금 철길 부산집 이수점에 왔고요. 이수점 같은 경우는 노원점과 발산점을 운영하고 계신 그 사장님 친구분이에요. 그래서 친구 소개로 오픈하신 분인데 장사가 처음이라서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, 잠시만요. 근데 간판 불 안 켰네. 간판을 불도 안 켜고 장사를 해요.
오늘 영업하느라 까먹었어요.
<laughs> 지난달 보니까 좀 매출 오천 넘었던데 안 힘들었어요?
그때는 이제 힘든 거보다 그 금액적인 만족감이 더 있어가지고 그때는 힘들지 모르고 일하고, 근데 이제 앞으로 그거를 또 넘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담감도 좀 생기고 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게 걱정이긴 하죠.
몇 명이서 했어요?
그때도 똑같았어요. 평일 둘, 주말 삼.
아, 평일 둘, 주말 셋 이렇게 해서 사장님이 요리를 빨리 빼니까 그런 거에 있어서는 좀 커버가 되나 봐요.
네.
그래도?
네, 빨리 빼고 이제 좀 여유로운 사람이 바로 설거지 치고 하면서 또 소형 평수라 이게 사람이 한 명 잘 못하고 오히려 더 거슬리고 이런 부분이 생기더라고요. 아싸리 잘하는 애들로 이렇게 모아가지고.
확실히 요리 처음 하시는 분들보다 해보신 분들이 주방 빼는 속도가 빠르니까 인건비가 훨씬 더 덜, 덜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.
네,
지난달 그러면은 정산해봤어요?
그 정도는 나온 것 같아요.
너무 많이 남았는데? <laughs>
이제 인건비가 제 인건비 빼 포함 안, 안 들어가고 이러니까
네, 인건비를 거의 극단으로 썼구만.
네, 네네.
노원 사장님하고 친구잖아요. 성신여대 사장님하고 친구. 오늘 얘기 들으니까 성신여대 사장님은 지금 가게짜리 또 알아보고 있다던데.
어, 다 오토 돌리고 찾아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어디 남았는지 좀 보고 있는데 이게 근처는 이미 많이 빠지고 그래서 경기도까지 봐야 되나 이런 고민하고 있어가지고 하나는 더 하려고 해요.
하나 더 하시게요? <laughs> 왜, 왜? 왜요?
아직까지는 소형 평소에 이렇게 메리트 있는 가게를 많이 찾지 못한 것 같고 다른 것도 이제 찾아보는데 아직까지는 부산집이 제일 괜찮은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하나는 더 시작하려고 하고 있어요. 근데 강남은 찾아보는 거 너무 비싸고 이래가지고 어디로 들어갈지가.
음. 다음, 다음 매장? 교대나 논현이나, 논현은 좀 세긴 하지만 교대, 논현, 서울대 입구?
네. 서울대 입구도 한다고 하는 것 같던데?
아니, 근데 괜찮아요. 아, 지금 아직 확정된 건 아니니까. 어.
실, 신림은 별로예요.
신림도 보는 사람이 있긴 있어요. 둘 있어요. 근데 신림보다는, 신림은 원체 상권이 넓어가지고 어느 지점으로 들어가냐에 따라서 달라지긴 할 텐데, 신림 메인은 솔직히 좀 약간 좀 젊은 친구들이 많은 곳이니까 그런 곳보다는 오히려 이제 서울대 입구라든지 교대나 이런 데, 이런 데가 훨씬 낫지.
교대가? 아, 그쵸. 많이 어리니까.
이게 뭐예요?
아니, 저희 배고파서 간식으로 먹으려고. <laughs> 아니, 아니, 이거 먹고 왔는데 뭐가 출출하더라고요, 오늘.
오픈 전에 식사 안 했어요?
그래가지고
밥, 밥 식사 잘 챙겨 드시고.
열심히 먹고 있죠.
네, 꼭 챙겨 드세요.
<laughs>
오늘 좀 여유로운가요?
네, 오늘 많이 여유로워요. 아무래도 명절 끝나가지고 다들 그때 돈 많이 쓰고 좀 쉬는 것 같아가지고.
전반적으로 연휴 끝나고 나면 첫 주, 한 주 정도는 좀 여유, 여유로워요. 이번 주까지는 여유로울 거고 다음 주부터 다시 또 올라오고 할 거니까. 아, 사장님이 간판 불을 아직 안 켜갖고요. 지금 얘기하고 왔어요. 여기 같은 경우는 권리금이 좀 있었어요. 지금까지 요 정도 평수에서 권리금 제일 많이 준 매장 같긴 한데, 권리 육천에 보증금 오천, 그리고 월세가 이백칠십입니다. 총 다 해서 창업 비용이 일억 한 후반 정도 나온 것 같아요. 왜냐면 권리 보증 자체만 해도 우선은 일억 천만 원 정도 되니까 그거 생각하고 하면은 이제 일억 한 후반 정도 나온 것 같고, 지금 현재 지난달 매출 같은 경우는 한 오천 한 사백 정도 파는 것 같아요. 아, 오천칠백 팔았네요. 지금 현재 오늘까지 이번 달 매출은 사천백만 원 정도 지금 팔고 있는 상태고, 어, 여기 같은 경우는 뭐 그래서 지금 여기 사장님이랑 저기 성신여대 사장님도 같이 이제 노원 사장님 친구거든요. 둘이서 같이 얘기하면서 요즘 이제 가게 하나씩 더 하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 봐요. 그래서 자리 지금 알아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 더 알아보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여기 좀 안정화 시키고 나서 다음 매장 하나 더 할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.